미국의 불교를 가지고 미국의 뉴스를 재미있게 보는 법이 있습니다. 지금 뉴스를 보면 뉴스에 관심 있는 것이 아마도 미국의 대통령 선거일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불교로 보는 법이 있어요. 미국의 이제 불교 인구를 모르지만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보면 민주당 지역이 우세한 지역, 민주당 이기는 지역은 대체적으로 불교인이 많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우세한 지역은 서부 해안 지역, 지역이고 뉴욕이라든가 엘에이라든가 그 다음에 시카고라든가 이런 대도시가 있는 지역은 대체적으로 민주당이 우세하고, 공화당이 전통적으로 우세한 지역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바이블 벨트 지역, 남부 이런 지역은 자 무조건 공화당이 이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중부 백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은 무조건 공화당이 이기는 지역인데, 이 중부 지역 중에서 딱하니 빨간 것이 아니고 파란색 민주당이 이기는 지역이 있습니다. 콜로라도입니다. 콜로라도는 왜 그러면 민주당이 강세인가? 콜로라도에 불교의 중요한 센터와 학교가 있습니다. 나로빠 대학이 거기가 있고, 삼발라 센터가 거기에 또 본부가 거기가 있고, 수행센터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 콜로라도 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선거도 트럼프가 우세하다 이제 그런 경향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도 콜로라도는 민주당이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